하나님의 말씀을 들리게 하라. 출애굽기 삼십삼 장 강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이전 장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서 금송아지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바꾸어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서 여러 번 우상에 대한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에 변화가 생깁니다. 물론 이 변화는 다시 회복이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계시를 해주시면서 이 관계를 새롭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깨어진 관계를 어떻게 회복하시는가? 이 문제가 아주 중요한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또 깊은 사랑하는 언약 관계를 유지하는데 필수적인 요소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의 온전하신 다섯 가지 성품을 계시해 주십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성품을 계시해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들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깊게 만들어주는 기본 요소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보면 금송아지 때문에 변화된 관계와 다시 회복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것입니다. 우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조상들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가라고 지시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도 이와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비교하면 거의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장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끝부분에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즉 하나님께서 친히 가나안 사람들을 끊어내시겠다, 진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는 우상을 섬긴 후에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놀랍게도 그 결과가 바뀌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에 그 바뀐 결과, 이제 변화된 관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진멸의 대상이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서는 가나안 사람들이었는데 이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 진멸의 대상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멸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진멸하신다고 사람들은 무자비하다, 무서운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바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려고 창조하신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도리어 우상을 사랑하고 섬긴다면 그것은 창조의 목적과도 어긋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상과 함께 진멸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도 우상을 섬기면 이렇게 진멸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십구 절 중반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자, 분명히 여호와의 이름을 발표해 주겠다. 여호와의 이름을 알려주겠다. 이렇게 말하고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이름을 계시해 주십니다.
이 계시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선포된 여호와의 이름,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계시된 이름은 나는 스스로 계신 자니라, 이렇게 모세에게 계시하셨던 그 말씀과 같은 문법과 구조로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 시간에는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중요한 핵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존재를 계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세에게 계시해 주셨듯이 이제 이스라엘에게도 다시 한번 계시해 주신 것이죠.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 그리고 그 시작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다시 계시해 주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 절 이후에 보니까 장신구를 떼어내고 몸을 단장하지 않고 울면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회개하고 있어라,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이런 의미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칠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거하는 곳에서 떨어져서 장막을 칩니다. 이것을 회막이라고 불렀습니다. 회막은 영어로 Tent of Meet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남의 텐트라는 뜻이죠. 그런데 한자로 모일회 이 단어를 써서 모이는 장막이라고 표기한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만남의 장막, 만남의 텐트 이 말은 어떤지, 왜 이렇게 표기를 하지 않았는지 좀 아쉽게 생각이 됩니다. 회막은 때로는 성막을 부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팔 장 사십삼 절에 성막을 회막, 즉 만남의 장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모세가 이스라엘 진영 밖에 친 이 장막은 성막은 아닙니다. 성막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모세가 만남의 장막을 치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만나게 됩니다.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금송아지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칠 수 있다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성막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설치되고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곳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만남의 장막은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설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거하지 않는 그 진영 밖에 설치되어 있고 모세와 여호수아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나는, 즉 분리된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다시 한번 우상을 섬기고 나서 하나님과 분리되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고 특별한 하나님의 선택된 사람과 만나시고 대화하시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보혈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과 사랑하는 언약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우리 밖에 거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분리되지 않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언제나 또 어느 때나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대화하는 그런 영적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이러한 언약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모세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십삼 절에 은혜를 베푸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이 한마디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돌이키십니다. 사람이 한번 삐지면 최소한 몇 시간이 뭡니까? 또 며칠, 몇 년도 가는데 하나님은 자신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단번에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십니다. 여기서부터 언약의 갱신이 다시 이루어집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에서부터 한번 잘 주목해 주십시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의 이름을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잘 안다는 의미죠. 그리고 인격적으로 잘 안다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인격적인 관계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는 것이죠. 십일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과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친구 같은 인격적인 사랑하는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함축적으로 내가 네 이름을 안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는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푼다 말씀하십니다. 이 표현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모세에게 계시하셨던 그 말씀과 같은 용법, 같은 문법적 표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를 통해서 처음으로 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에게 스스로 계시하셨듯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스스로가 어떤 분이신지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관계가 다시 한번 회복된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친구처럼 하나님과 사랑하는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모르면서, 하나님의 이름도 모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바꾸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곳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면서 자신에게 복을 주고 풍요로움을 주는 금송아지로 하나님을 바꾸어 섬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힘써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다음 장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성품이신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계시해 주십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오래 참으시며 인자와 긍휼이 많은 하나님이라고 스스로를 계시해 주십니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온전하신 다섯 가지 성품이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다섯 가지 성품은 구약 전체에 나타납니다. 이 부분도 이전에 강의했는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고 제 채널에서 찾아보시면 지난 강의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자와 긍휼은 은혜와 진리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같은 단어인데 번역이 여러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단어로 쓰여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온전하신 성품은 하나님 자체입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는 백성은 하나님의 진멸의 대상이 됩니다. 또 우상을 섬기는 백성은 하나님과 분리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상을 섬기기 전에 만남의 장막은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상을 섬긴 후에는 이 만남의 장막이 이스라엘 진영 밖에 거하게 됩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함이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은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알고 우리를 잘 알면서 친구처럼 되는 것이 시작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스스로 계시하는 이 하나님을 힘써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깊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읽어내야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심판과 진노의 대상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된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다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그리고 성령님을 힘써 알아야 합니다. 알지 못하는 대상을 사랑할 수 없고 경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와 사랑하는 관계인 것입니다. 잘하면 상 주고 못하면 벌 주는 그런 계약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마치 남편과 아내처럼 또는 부모와 자식처럼 사랑하는 관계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알고 그래서 하나님을 진하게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 주십시오. 영상과 관련 없는 질문도 괜찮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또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계속해서 제 성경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